엠아이앤뉴스입니다. 이 부 시작합니다. 유사 사례의 확산 가능성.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으로 배우 네 명을 포함해 총 열두 명의 연예인이 세무조사를 받았다. 이 중 여든네 명의 유튜버 인플루언서도 조사 대상에 포함됐다. 특히 온라인 콘텐츠 수익의 경우 후원금 광고료를 차명 계좌로 처리하거나 암호화폐로 수익을 숨기는 신종수법이 등장하며 감시가 강화되고 있다. 세무 전문가의 제언은 개인과 기업의 경계 재정립 필요, 명확한 소득 귀속 기준 마련. 현행법은 개인 사업자와 법인의 소득 구분에 모호성이 존재한다. 연예인의 경우 계약서상 당사자, 법인의 실질적 기여도, 수익 분배 구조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세부 지침이 필요하다. 오스트레일리아에서는 연예인 수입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개인 활동에서 발생할 경우 법인 소득 인정을 거부하는 규정을 시행 중이다. 탈세 수법이 지능화됨에 따라 국세청도 빅데이터 분석을 활용해 계좌 입출금 패턴, 에스엔에스 광고 게시 빈도, 소비 기록 등을 연계해 소득 추정을 강화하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도입된 인공지능 세무조사 시스템은 일 인 기획사의 허위 경비를 팔십구 퍼센트 정확도로 식별해냈으며 이는 향후 삼 년 내 전국으로 확대될 예정이다. 사회적 영향과 향후 과제는 공정한 세금 문화 정착을 위한 관문. 이번 사태는 고소득층의 조세 회피가 얼마나 구조화되어 있는지를 보여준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납세자연맹 조사에 따르면 국민의 육십팔 퍼센트가 연예인과 대기업의 탈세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고 응답했다. 세금은 사회계약의 핵심이므로 납세의 공정성 회복이 시급하다. 소득세와 법인세의 세율 격차 완화가 필요하다. 유럽연합 소속 국가인 독일은 법인세 십오 퍼센트와 개인소득세 최고세율 사십오 퍼센트의 차이를 배당세 이십오 퍼센트로 상쇄해 이중과세를 방지한다. 연예인 세금 추징 사태는 단순한 개인 차원의 문제가 아닌 시스템적 결함의 결과다. 조세 회피를 방지하려면 세법 해석의 명확화, 세율 구조 조정, 디지털 감시 체계 고도화가 병행돼야 한다. 동시에 고소득자에 대한 공개적 감시와 납세 교육을 강화해 합법적 절세와 불법적 탈세의 경계를 사회적 구성원 모두가 동의하도록 합의를 도출해야 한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